자, 어, 이번에는 단, 단면 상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기서는 이제 단면적, 대표적인 게 단면 일 차 모멘트, 단면 이 차 모멘트 이렇게 어, 살펴볼 수가 있고요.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보면 단면적이라 하면 만약에 이제 직사각형 단면이 여기가 뭐 삼십이고 높이가 삼십, 그 다음에 폭이 이십이다. 이십인 단면이 있다고 했을 때 단면적은 이십 곱하기 삼십에서 육백, 예, 밀리미터면, 밀리미터면 밀리미터 제곱이 되겠죠. 자, 요게 이제 단면적이죠. 자, 그 다음에 단면 일 차 모멘트는 만약에 이러한 단면에 대한 단면 일 차 모멘트를 기준점을 여기에 대해서, 예, 이 빨간 선에 대해서 요 단면의 파란 단면의 단면 일 차 모멘트를 계산을 하라 그러면 어, 요 직사각형 단면에 도심이 있겠죠. 그죠? 도심. 그래서 기준선에서 도심까지의 위치, 음, 거리, 예, 거리를 음, 뭐 예를 들어서 여기가 삼십이니까 한 오십 정도 된다고 봅시다. 오십. 그러면 단면 일 차 모멘트는 A 곱하기 그, 요 오십에 해당하는 걸 이제 Y 바라고 하는 거예요. 이 지점에서부터 도심까지의 거리를 Y 바라고 놓으면 요게 지금 육백이 하나 나왔고, 그 다음에 오십이 있는데, 예, 그러면 얼마죠? 육, 오, 삼십에다가 하나, 둘, 셋, 예, 삼만 밀리미터 세제곱이 되겠죠? 그죠? 세제곱. 이게 단면 일 차 모멘트입니다. 그 다음에 단면 이 차 모멘트는 음, 똑같은 상황에 대해서, 이거하고 똑같은 상황에 대해서 단면 이 차 모멘트를 계산을 해보겠습니다. 어, 단면 일 차 모멘트는 나왔고, 단면 이 차 모멘트는 기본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, 일단은 이 직사각형 단면이 있으면 중심점이 하나를 더 생각을 해봐야 돼요. 도심을 지나는 축, 도심을 지나는 축을 하나 더 생각을 해봅시다. 그래서 음, 요거를 이제 Y, 제로라고 놓고 요거를 와이 원이라고 놓을까요? 아, X? 아, X. 잠깐만요. 여기를 X, 엑스 제로라고 놓고 엑스 원. 요 수평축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엑스 제로라고 놓으면은 첫 번째는 단면, 단면 이 차 모멘트 아이 투라고 그러죠. 아, 아, I죠, I. 죄송합니다. I는 일단은 엑스 제로 도심축 중심으로의 단면 이 차 모멘트, 도심축 중심에 대한 단면 이 차 모멘트 어떻게 되죠? 아, 그거를 이제 아이 제로라고 놓읍시다. 아이 제로 플러스 그 다음에 엑스 원 중심의 단면 이 차 모멘트, 엑스 원 중심의 단면 이 차 모멘트가 아니라 엑스 원 중심으로 한 아, 요거죠. A 곱하기 Y 바의 제곱. 예. 그래서 어, 단면 이 차 모멘트는 두 가지 term으로 이루어져요. 도심에 대한 단면 이 차 모멘트 더하기 기준선, 어, 단면적 곱하기 기, 어느 기준선에서부터, 기준축에서부터 도심까지의 거리의 제곱. 요거를 이제 단면 이 차 모멘트라고 하거든요. 요건 이제 평행축의 정리에서부터 나옵니다. 그래서 아이 제로는 직사각형 단면은 십이분의 비에이치 세제곱이 되죠. 플러스 AY 바의 제곱은 A는 비에이치가 되고 Y bar는 지금 Y bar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겠죠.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십이분의 B가 얼마죠? B가 이십이고 H가 삼십의 세제곱 플러스 B는 얼마? 비에이치가 결국엔 육백이죠. 그죠? 육백 곱하기 Y bar가 아까 오십이라고 했으니까 오십의 제곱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하면은 단면 이 차 모멘트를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많이 강구조를 어, 수업을 하면서 어, 많은 학생들이 잘 못 쫓아, 잘 어, 하지 못하는 부분, 잘 어, 실행하지 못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단면 이 차 모멘트를 구하는 거예요. 예, 단면 일 차 모멘트랑. 그래서 실질적으로 단면 일 차 모멘트를 어떻게 구하고 단면 이 차 모멘트를 어떻게 구하는지를 일단은 이러한 맥락으로 한번 이해를 해보고, 어, 그 다음에는 어, 요거, 요 두 가지를 이용을 해서 좀 복잡한 단면의 도심과 단면 이 차 모멘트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제 다음과 같은 그 단면에서 도심에 대한 단면 이 차 모멘트를 구해보면서 단면 일 차 모멘트와 단면 이 차 모멘트에 대한 개념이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T형 단면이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먼저 해줘야 될 일은 단면을, 이거는 그냥 직사각형 하나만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두 개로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단면을 두 개로 쪼개줍니다. 그래서 요거를 일 번 단면이라고 놓고 요거를 이 번 단면이라고 놓을게요. 그러면 단면 번호가 이렇게 매겨지겠죠. 일 번, 이 번. 그리고 각각에 대해서 비아이, 에이치아이, 그리고 에이아이, Y bar I, 그리고 에이아이, Y bar I 이렇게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B하고 H는 각 단면에 대한 B와 H고요. A는 각 단면의 단면적, Y bar라는 것은 이렇게 밑면을 기준으로 해서 밑면을 기준으로 해서 각 단면의 도심까지의 거리입니다. 여기를 도심으로 보면 요게 Y bar 일이 되는 거고, 여기를 이제 도심으로 보면 여기가 Y bar 이가 되는 거죠. 예. 그래서 그걸 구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에이아이랑 Y bar I를 곱한 값이 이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자, 이제 칸을 채워보겠습니다. 일 번의 B는 사백이고 H는 십오, 그 다음에 이 번 단면에서는 폭이 십오가 되고 높이가 사백팔십오가 됩니다. A는 두 개를 다 곱해주면 되는 거니까 여기는 육천이 나오고 여기는 칠이칠오. 그러니까 Y bar I는 Y bar 일이죠. 일 번 단면에 대한 Y bar는 어, 전체 높이가 오백에서 십오 나누기 이를 빼주면 되는 거니까 사백구십이 점 오가 됩니다. 그다음에 요거는 지금 밑에가 사백팔십오니까 사백팔십오의 반이 되겠죠. 그래서 이백사십이 점 오. 그래서 에이아이랑 Y bar I를 곱해주면 여기는 이구 오오 공공공, 여기는 일칠 육사일 팔십칠 점 오 이렇게 나오고요. 맨 밑에는 이제 summation, 모든 걸 summation 할 필요는 없고 의미 있는 것만. 요게 지금 두 개를 더하면 전체 단면적이 나오는 거니까 전체 단면적은 일삼이칠오. 네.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를 하면 음, 더하면 여기는 사칠일구, 사칠일구, 일팔칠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시그마 에이아이가 되는 거고, 이건 시그마 에이아이, I bar I가 되는 거죠. 자, 이제 요걸 가지고선 단면 일 차 모멘트, 아, 도심을 계산을 할 텐데요. 어, 도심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단, 단면 일 차 모멘트의 합이 영이다라는 것을 어, 기준으로 어, 도심을 계산할 수가 있는데, 어, 그 의미는 뭐냐면 이렇게 써볼 수가 있습니다. 결국엔 어, 전체 단면적, 전체 단면적에다가 y bar 도심을 곱한 거는 각 단면, 각 단면 곱하기 각 단면에 대한 도심의 합을 더한 거와 똑같다라는 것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. 요게 이제 어, 단면 일 차 모멘트는 의 합이 영이다라는 것부터 나온 거예요. 그럼 여기서 뭘 뽑아낼 수 있냐면 y bar라는 거를 뽑아낼 수 있는데, 그게 a분의 시그마 에이아이 y bar i가 되는 거죠. 여기서 잘 보면 요 a라는 게 결국엔 요게 되는 거죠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서 분자에 해당하는 요게 바로 요 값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걸 놓고 요 값을 여기다가 집어넣게 되는 거죠. 그럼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해보면 이게 삼오오 점 오 밀리미터가 계산됩니다. 요게 삼오오 점 오라는 게 새로운 도심이, 새로운 도심이 아니라 전체 단면에 대한 도심이죠. 이제 요걸 지워버리고, 요걸 지워버리고, 저, 이 계산한 게 뭐냐, 결국에는 전체 단면의 도심까지의 거리, 어디서부터요? 요 밑면에서부터 전체 단면의 도심까지의 거리입니다. 그, 요 정도 있겠죠. 여기가 이걸 y bar라고 하는 거고, 요게 삼오오 점 오 밀리미터가 되는 거죠. 예. 그러면 요게 어, 지금 단, 단면 일 차 모멘트의 개념을 이용을 해서 전체 단면의 도심을 구한 그 과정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단면 이 차 모멘트를 계산하려면 어디에 대한요? 도심에 대한. 그래서 도시, 도심을 구한 거예요. 도심에 대한 단면 이 차 모멘트 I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뭘 먼저 알아야 되겠어요? 이 도심을 먼저 알아야 되는 거죠. 도심이 어디에 있는지. 그리고 나서 이 도심을 중심으로 해서 각 단면에 대한 단면 이 차 모멘트를 계산해서 더하면 이제 전체 단면에 대한 단면 이 차 모멘트가 나오는 거죠. 이제 어, 요 도심을 기준으로 해서 어, 단면 이 차 모멘트 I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요 단면이고 좀 더 크게 그려봤어요. 그 다음에 도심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, 예, 계산은 했는데 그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모르면 또 안 되겠죠. 삼오오 점 오 요게 y bar죠. 음, 이게 중요합니다. 그럼 요거를 이제 기준으로 해서 각 단면의 단면 이 차 모멘트를 계산하려면 요게 단면 이 차 모멘트, 아니, 도심이고, 요 일 번 단면에, 일 번 단면의 도심, 이 번 단면의 도심은 요 정도 있겠죠. 그죠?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사백구십이 점 오죠. 사백구십이 점 오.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이백사십이 점 오가 되는 거고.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중심은 여기 y bar가 중심이 되는 거예요. 여기서부터 요 도심, 요 도심까지의 거리가 얼마냐면 사백구십이 점 오에서 삼오오 점 오를 뺀 게 되는 거죠. 그러면 백삼십칠이 나옵니다. 이게 백삼십칠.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, 예, 요거는 삼오오 점 오에서 이백사십이 점 오를 빼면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여기가 백삼십, 예, 백십삼이 나옵니다. 자, 이제 요 값이 중요해지는 거예요. 요 값이. 자, 그러면 이제, 아, 단면 이 차 모멘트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단면 이차 모멘트. 단면 이차 모멘트를 계산하려면 첫 번째는 각 단면의 도심에 대한 단면 이차 모멘트. 자, 일단 일 번 단면의 일 번 단면만 생각해 보세요. 일 번 단면만 생각해 보면 일 번 단면의 도심은 여기 있죠. 일 번 단면의 도심에 대한 일 번 단면의 <laughs> 단면 이차 모멘트. 예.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십이분의 B H 삼승 세제곱이 됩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이 번 단면의 이 번 단면의 색깔을 이 번 단면의 도심에 대한 단면 이차 모멘트, 그죠? 이 번 단면의 도심에 대한 단면 이차 모멘트, 이 번 단면 도심에 대한 단면 이차 모멘트는 플러스 십이분의 음, 폭이 십오고 높이가 사백팔십오의 세제곱 해서 각 단면의 도심에 대한 단면 이차 모멘트를 계산을 했고요. 그 다음에는 단면적 곱하기 그 거리의 제곱을 이제 적용을 해줘야 되는 거죠. 그럼 일 번 단면에 대한 걸 한번 생각을 해보면, 어, 요거는 단면적이 이제 사백 곱하기 십오가 되는 거고, 사백 곱하기 십오 먼저 써놓고, 거리가 도심에서부터 그 단면의 도심에까지의 거리가 백삼십칠이잖아요. 백삼십칠의 제곱, 예. 플러스 어, 이 번 단면의 면적, 이 번 단면의 면적은 십오 곱하기 사백팔십오고 곱하기 도심에서부터 이 번 단면 도심까지의 거리가 백십삼으로 구해놨죠. 그래서 백십삼의 제곱 해주면, 네, 여기에서 단면 이차 모멘트를 계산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쭉 해보세요. 해보시면 값이 삼, 사, 팔, 이, 이, 육, 일, 삼, 일 밀리미터 네 제곱. 예, 단위 중요하죠. 이렇게 해서 단면 이차 모멘트까지 계산해 보았습니다. 예. 좀 복잡하지만 그 원리를 생각하면서 한 단계 한 단계 가, 아, 진행을 하면 어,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. 단지 이제 계산 실수가 좀 나올 수는 있겠죠. 그래서 자꾸 연습을 하는 게 필요해요. 어, 어, 과제든지 아니면 시험을 본다든지 할 때 이 단면 도심 구하는 문제하고 단면 이차 모멘트는 빠지지 않을 거니까 어, 확실하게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이 과정을 방법을 확실하게 여러분들 걸로 가져가 주시길 바랍니다.